네, NHN KCP 종목번호 060250입니다. 네. 일단은 패턴 변경된 게 잠시만요. 16002, 16002, 14288, 14288, 12603, 12603. 일단은 저때가 이게 원래 상을 들어갔던 종목이었거든요. 아, 이 종목이 아니구나. 예, 죄송해요. 예, 다른 종목이랑 착각했어요. 어쨌거나 거의 말았다가 눌린 케이스죠. 예. 1, 7, 3, 7, 7, 19549. 일단은 예, 저기 예, 말았다가 흘러내렸으니까 저기까지만 잡아드릴게요. 예. 하나 더 잡아드리기엔 조금 살짝 애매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예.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살짝 눌렸다 가는 것도 예, 크게 무리가 없는 자리긴 하죠 지금. 예. 살짝 옆으로 겼다 가는 것도 스무스하게 상승하더라도 옆으로, 그러니까 속도가 이렇게 상승했어. 그러면 스무스하게 이렇게 상승하더라도, 상승하면서 눌림을 받더라도 크게 무리가 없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옆으로 기더라도 크게 무리가 없고, 예, 횡보하더라도 살짝 눌림목을 받아야 할 수도 있으니까 이해되시죠? 이걸 보면 이렇게 상승하고, 예? 요 정도 눌림을 받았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이건 가격 조정인데 지금 가격 조정 받는 것보다는 횡보. 일단은 박스권 비슷한 가격 조정인데 일단은 흘러내린 다음에 상승했기 때문에 박스권이라고 보기에도 애매해요, 이거는. 왜냐면 박스권 상단은 한 두세 번 터치를 해줘야지 박스권으로 보기가 쉬운데 그게 아니니까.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 좀 지울게요. 예. 지금 여기서 그린 거니까 이것도 지우죠 뭐. 예. 이건 큰 의미가 없죠 일단. 예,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